안녕하세요. EBS 영어강사 정승익입니다. 자, 오늘부터 해가지고요. 제가 공부를 잘 못하는 학생들, 그리고 정말 그런 아이들 때문에 집에서도 되게 마음 아파하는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 가지고요. 이 공부를 잘할 수 있는 방법들을 같이 좀 알아가 보려고 합니다. 근데 미리 말씀드릴 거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무조건 됩니다. 그런 건 세상에 없죠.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물론 그렇게 해서 잘 된 학생들도 있겠지만 안 되는 학생들도 너무나도 많거든요. 예, 그렇게 말하는 거는 좀 뭐랄까요? 저는 좀 아닌 것 같고요. 어쨌든 저는 최대한 많이 연구를 해가지고 또 여러분들과 이런 이야기를 나눌 것이고 이걸 한번 적용을 해보세요. 그러면서 이제 천천히 좀 바꿔나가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해보자 라는 그런 차원에서 요 이야기들을 해보려고 하고요. 막 짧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막 팍팍 가지 않고요. 좀 천천히 이 이야기들을 계속 해보려고 합니다. 공부. 우리 공부 왜 못할까요? 공부를 왜 못할까요? 자, 제가 한번 질문 한번 드려볼까요? 지금 다니고 있는 학원이 별로라서 그럴까요? 아니면은 뭐 과외라고 계시다면은 지금 과외 선생님이 별로라서 그럴까요? 아니면은 제가 EBS 강의를 하고 있는데 EBS 강의를 들어서 그럴까요? 저기 막 비싼 강의를 들어야 되는데 EBS라서 그럴까요? 아니면은 우리 아이가 보고 있는 뭐 문제집이 이게 좋은 게 아니고 더 좋은 문제집이 따로 있어서 뭐 그런 걸까요? 뭘까요? 왜 공부를 못할까요? 유전자 문제인가요? 물론 뭐 그럴 수 있겠죠. 유전자가 별로 안 좋아서 대대로 공부를 못하는 집안이라서 그럴까요? 그럴 수 있겠지만 이거는 사실 뭐 의견들이 많이 있지만 그런 집도 있죠. 뭐 대대로 뭐 서울대 집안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많이 있단 말입니다. 그런 연구 결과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 유전자 때문에 공부 못하는 거야. 공부머리가 없어서 그런 거야. 이제 그렇게 결론 내려버리고 공부 안 하면 그것 때문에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다면 사실 이런 생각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뭐가 이유예요? 뭘까요? 저는 이 중에는 아예 이유가 없다고 봅니다. 왜 공부를 못하느냐? 오히려 이런 식으로 원인을 분석하는 것 자체가 실패하는 첫걸음이라고 생각을 해요. 학원을 바꿔야 되나? 그래서 막 더 비싸고 좋은 학원으로 막 바꿔요. 과외 선생님을 바꿔야 되나? 그런 경우 많이 있죠. 문제집 뭐가 더 좋나? 막 따져봅니다. 뭐 강의도요. 뭐 어디 프리패스가 제일 좋아? 계속 막 따지고 따집니다. 물론 정말 잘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요, 더 좋은 강의를 들어야 되고 더 자기에게 잘 맞는 강의를 들어야 됩니다. 근데 공부 성적으로 봤을 때요, 중위권 이하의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으로 갈 길이 먼데 이 학생들은 그런 문제가 아니다라고 보거든요. 왜? 학원 바꿔도 계속 안 되는 경우 많고요. 과외 바꿔도 뭘 해도 뭘 해도 안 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지 않습니까? 제가 생각하는 대다수의 학생들의 가장 큰 문제는 공부하는 습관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공부 습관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그냥 제가 툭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습관이라는 게 진짜 우리 인생의 전부 아닙니까? 주변에 둘러보세요. 주변에서 제일 몸 좋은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막 남자든 여자든 몸이 엄청 근육질이야. 그 사람 헬스장 다니는 습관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운동하는 습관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100% 있죠. 100% 있어요. 저가 뭐 이렇게 근육질은 전혀 아니고요. 그래도 막 엄청 살이 찌진 않았잖아요. 저 그래도 건강에 신경 쓰는 습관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나름 있으니까 그냥 이 정도가 유지가 되는 겁니다. 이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자, 굉장히 살이 찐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 살이 찔 만한 습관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마음에 손을 얹고. 있겠죠. 있습니다. 아, 물론 이제 또 그렇게 얘기가 꺼내졌을 때는 아, 나는 뭐 살이 잘 찌는 체질이야 뭐 그러실 수도 있고요. 그게 뭐 어떤 특정한 뭐 병이 있으시거나 이런 게 아니라면은 사실은 습관의 문제일 가능성이 가장 크죠. 습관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우리의 하루는 뭐 내가 생각을 해서 하는 일들도 많이 있지만 많은 경우에 습관적으로 하는 일들로 이루어져 있죠. 그리고 그렇게 내가 매일매일 습관적으로 반복하는 일들이 결국에는 나라는 사람을 만들지 않습니까? 습관은 정말 무서운 거예요. 제가 봤을 때 공부에 실패하는 친구들을 보게 되면 습관이 없어요. 근데 본인은 그걸 모르는 것 같아요. 내가 꾸준히 공부할 수 있는 습관이 없다라는 걸 잘 모르는 상태에서 자꾸만 다른 원인을 찾는 것 같아요. 문제집을 바꿔보고요. 뭐 인강 듣는 사이트를 바꿔보고요. 강사를 바꿔보고요. 학원을 바꿔보고요. 그리고 이제 자꾸 남 탓을 합니다. 자기의 습관이 없는 거는 모르고 자꾸 남 탓을 해요. 그러다 이제 심하면 유전자 탓까지 가는 거죠. 아, 나는 뭐 공부 DNA가 없어. 이럽니다. 이거요. 습관을 만들려고 노력을 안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지속이 안 되는 거죠. 뭐 하루 이틀은 공부를 하겠지만 이게 지속이 전혀 안 되는 겁니다. 지속이 안 되면은 당연하지만 잘할 수가 없죠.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은요, 공부 습관이 있어요.
그 친구들은요, 공부 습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습관이 있으면 이게 뭐가 무섭냐면은 그 친구들은 공부를 더 쉽게 합니다. 그리고 더 많이 합니다. 습관이 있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이거를 하다 보니까 늘 하던 거다 보니까 하는데 별로 노력이 안 들어가고요. 습관이 없는 친구들보다. 그러니까는 더 수월하게 더 많이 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요, 주변에 공부 잘하는 애들이 공부를 더 많이 합니다. 공부 못하는 애들은 공부를 안 합니다. 근데 이걸 단순하게 공부 못하니까 뭐 이렇게 뭐 동기가 없거나 목표가 없어서 그렇다라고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누구나 공부는 잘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니까 목표라는 건 다 있어요. 목표는 다 있어요. 그리고 동기부여까지도 있습니다. 아니, 동기가 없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아, 나 다 잘하고 싶은 동기가 있죠. 칭찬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성공하고 싶죠. 근데 문제가 뭐냐, 이런 건 상관이 없어요. 습관이 없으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요, 전 앞으로 꾸준히 해보려고 하고요. 자, 오늘은 이 습관에 대해서 제가 진작부터 관심을 가지고 뭐 관련된 책들을 좀 읽어왔거든요. 오늘 이야기는 습관의 디테일이라고 하는 책에서 또 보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요. 제가 적어드릴게요. 습관의 디테일이라는 책에서 나오는 이야기고요. 이 책들을 읽다 보면은 공통적인 이야기들이 되게 많습니다. 공통적인 이야기들이 많은데 이제 그런 이야기들도 앞으로 천천히 해드릴 건데요. 자, 보세요. 습관을 만들고 싶다. 이 공부 습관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습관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행동이죠. 습관은 행동입니다. 내가 그 행동을 해야지만이 일단은 습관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서 어떤 행동을 하게 될까요? 무언가를 먹는다던가 공부를 한다던가 운동을 한다라던가 이런 행동 어떻게 하게 될까요? 그냥 하는 것 같아요? 아닙니다. 세 가지가 작용을 한다라고 해요. 첫 번째로는 동기가 있어야죠. 그 행동을 하고자 하는 동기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 행동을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내가 그걸 할 수가 없어. 나에게는 그 행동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면 나는 할 수가 없겠죠. 그리고 자극이 있어야 된다라고 합니다. 이 습관의 디테일에서는요, 이것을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공감하시나요? 행동. 어떤 행동이 나오기 위해서는요, 당연하지만 내가 그것을 하고자 하는 동기가 있어야 되고 그걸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자극이 있어야 돼요. 아, 이거 해야지 라고 하는 자극이 있어야 그 행동을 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 책에는요, 참으로 재미난 내용이 나옵니다. 이 세 가지 중에서요, 어떤 게 제일 중요할까요? 행동을 유발하는 데.
이 책에서는 자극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정말 저는 감명 깊게 읽었어요. 얼핏 생각하면은 뭐 동기, 동기부여 이런 게 생각이 나지 않습니까? 우리가 워낙에 이제 이런 걸 많이 이야기하다 보니까는 뭔가를 하기 위해서는 동기가 중요하다, 동기부여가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공부를 잘하고자 하는 동기부여는 다 되어 있습니다. 누구나. 학생들한테 물어봐요. 공부를 못하고 싶은 학생도 있습니까? 전국에 그런 학생은 없어요. 누구나 잘하고자 합니다. 효도도 하고 싶고요. 성공하고 싶고요. 동기라는 거는 누구나 갖고 있습니다. 근데 그 동기부여가 되어 있어도 작심삼일이잖아요. 문제는 뭐다? 그래서 이 저자는 자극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극. 근데 이 자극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디서부터 나오는 거냐면은 환경에서 나오는 거예요. 환경. 어떤 환경에서 우리에게 주는 자극이 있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요. 항상 퇴근길에 도넛 가게가 퇴근길에 있는 거예요. 거기서 확 맛있는 냄새가 딱 나요. 그러면은 내가 퇴근길에 지쳤을 거잖아요. 터벅터벅 걸어가다가 도넛이 땡겨. 그러면은 그 환경에서 나에게 자극을 보내고 있는 거죠. 도넛 하나 먹어라. 오늘 힘들었는데. 그럼 나는 행동을 하게 되죠. 도넛이라는 것을 먹는 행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나는 그게 반복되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습관이 될 수 있는 거죠. 자, 이 이야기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또 다음 화면 들어가서 또 복습하면서 한번 가볼까요? 자, 이거요. 행동은 어떻게 일어난다고요? 동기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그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자극이 있어야 되는데 이 자극이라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였고요. 자극은 어디서 나온다고요? 환경에서부터 그 자극이 딱 나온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환경은요, 뭐 시간일 수도 있고요. 장소일 수도 있습니다. 두 개 다일 수도 있고요. 어떤 시간과 공간에서 내가 자극을 딱 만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것이 행동을 유발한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요, 빨리빨리 진행할 생각이 없어요. 천천히 이야기를 나누면서 정말로 정말로 이번에야말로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밤 시간입니다. 지금 몇 시야? 지금 새벽 2시예요. <laughs> 제가 좀 정상은 아니죠. 근데 이 이야기를 꼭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새벽입니다. 집에 라면이 있다면 어떨까요? 배가 고파요. 근데 집에 라면이 있어요.
그러면 어떨까요? 먹지 않겠어요? 먹겠죠. 너무 막 오늘 하루 힘들었고 밤 시간에 출출하기도 하고 한데 라면이 주변에 있다면은 그 자극에서 내가 라면을 먹는 행동을 하겠죠. 그리고 그것이 쌓이다 보면은 이제 거기에서 오는 어떤 즐거움 때문에 제가 그 행동을 계속하면은 습관이 될 수 있지 않겠어요? 이게 자극입니다. 이게 자극이에요. 이 자극에서부터 행동이 일어나는 겁니다. 마음에서 동기부여를 해가지고 일어난다라기보다는요, 우리는 대부분 자극을 받아서 그 행동을 하게 됩니다. 집에 과자가 있어요. 근데 막 지금 막 뭔가 재밌는 영화를 보려고 해. 그 과자 안 먹겠어요? 먹어요. 환경에 있는 그 자극 때문에 나는 그 행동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반대로 과자가 없어요. 라면도 없어요. 그럼 그 행동을 할 수 있나요? 할 수가 없죠. 자극 자체가 없기 때문에 나는 그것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야기를 공부 쪽으로 한번 옮겨가 보겠습니다. 지금 제 책상을 한번 싹 그려볼게요. 여기에요, 스마트폰이 있습니다. 나 공부하려고 앉았습니다. 책을 폈습니다. 옆에 스마트폰이 있습니다. 어떨까요? 공부하다 보니까는 여기는 너무 어려워. 여기 너무 어려워서 XX 너무 힘들어. 그러면 자연스럽게 옆에 있는 스마트폰으로 관심이 옮겨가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사실 자극을 보내고 있는 겁니다. 이 자극에서부터 나는 이제 <laughs> 노는 거죠. 어때요? 이게 자극이에요. 이런 데서부터 나는 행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무슨 얘기를 드리고 싶냐면은, 일단 내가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제일 먼저 습관을 만들어야 될 것이고, 그 습관은 결국 행동인데 그 행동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자극인데요. 그 자극이라는 거는 환경에서부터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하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환경을 조성하셔야 됩니다. 이건 할 수 있잖아요. 지금 뭐 여러분에게 당장 공부를 하라는 게 아니라 지금 주변을 둘러보세요. 여러분들의 집, 여러분들의 책상 한번 둘러보세요. 이게 공부를 하고자 하는 자극을 보내고 있나요? 아니면은 오히려 공부에 방해되는 자극을 보내고 있을까요? 다들 경험 있으실걸요? 스터디 카페 가거나 아니면은 카페 가면 공부가 잘 되죠. 뭐 스터디 카페는 그렇다 쳐. 근데 카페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옆에 사람들 막 떠들고 있고, 응? 막 옆에서 막 떠들고 있고 막 이렇잖아요. 근데 사실 내가 귀에다가 뭘 꽂지 않아도, 노래를 듣지 않아도 은근히 공부가 잘 됩니다. 왜 그럴까요? 스터디 카페에, 아니야, 카페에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할 때, 저도 참 코로나 이전에 참 이렇게 많이 했었는데, 그 책상에 지금 내가 공부할 것 빼고는 없잖아요.
응? 공부할 것 빼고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환경에서는 나에게 공부를 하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그런 자극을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자극을 받아서 내가 행동에 옮기기 때문에 나쁜 자극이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행동으로 옮기기가 굉장히 수월한 겁니다. 근데요. 자, 여기는 이제 내 집이라고 해볼까요? 내 집입니다. 내 집에, 우리 집에 책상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컴퓨터 있네요. 이걸로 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고, 옆에 스마트폰도 있네요. 방문도 걸어 잠겨져 있습니다. 그래가지고는 핸드폰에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습니다. 여기 스마트폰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고요. 여기는 들어 누울 수 있는 침대도 있습니다. 여기 책장에는 좋은 책도 꽂혀 있지만 뭐 잡지라던가 또 심하면은 만화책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옆에는 뭐 또 더럽게 막 이렇게 정리도 안 해놨어. 막 이런 막 옷가지들이 막 널려 있고요. 막 쓰레기처럼 이렇게 막 이렇게 되어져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책상도 겁나 더러워요. 막 이렇게 돼 있어요. 막. 그러면 이 방에 내가 들어가게 되면은 나는 무슨 자극을 받게 될까요? 순수하게 아까 카페에서처럼 이제 공부하시면 됩니다. 커피 한 잔 때리면서 공부하시면 됩니다라고 하는 그런 순수한 공부로 이어지는 좋은 자극을 받게 될까요? 이 방에 들어왔을 때 나는 어떤 자극을 받게 될까요? 딱 짐작되시죠? 다 공감되시죠? 아니, 공부하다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은 아유, 주인님 누워 자세요 라는 자극을 받게 되겠죠? 아유, 그냥 게임하세요. 그래 엄마 아빠 안 계셔. 그럼 아유, 스마트폰 마음껏 하세요 라는 자극을 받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또 이제 사람이라면은 자기가 아무리 정리정돈을 잘 못해도 더러운 환경을 좋아하진 않아요. 호텔 가면은 깔끔하게 정리돼 있어서 기분 좋죠, 휴가 때. 응. 방이 더러우면은 기본적으로 아, 이것도 언젠가 치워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뭔가 청소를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자극도 받게 됩니다. 책상이 겁나 더럽잖아요. 더럽게 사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면은 자기는 물건 어디 있는지 다 안 돼. 저도 옛날에 그랬었거든요. 아, 오케이, 그 말 인정하는데, 그런데 과연 이게 순수하게 공부에 좋은 자극을 보내고 있는가라고 한다면은 그거는 아니다라는 거죠. 자, 이 이야기를 지금 학생뿐 아니라 우리 부모님들도 같이 보고 계신다면은 지금 제가 드리고 앞으로도 드릴 말씀은요, 좀 근본적인 이야기입니다. 왜냐면 우리가 방법론적인 면에서 너무나도 실패를 많이 하기 때문에 학원을 바꾸고 뭐 강사를 바꾸고 뭐 문제집을 바꾸고 사는 집을 옮기고 뭐 그렇게 했을 때에도 참 많이 실패하기 때문에요. 근본적으로 공부 습관만 있으면 어디에 떨어져도 공부한단 말이에요. 교과서만 가지고도 진짜 서울대 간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만들기 위한 근본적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이 이야기를 흘러 흘러서 오늘 첫 시간으로 환경을 조성하자 그랬어요. 집을 한번 둘러봐 주세요.
쭉 한번 보세요. 과연 공부에 딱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인가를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인간은 자극을 받으면은 행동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겁나 배고픈데 옆에 치킨이 있습니다. 방금 튀긴 치킨이 막 있어요. 막 기름이 자글자글 막 끓어. 안 먹어요. 안 먹고 버텨요. 한 번은 안 먹을 수 있죠. 저는 오늘 다이어트라서 안 먹어요. 한 번은 안 먹을 수 있는데요. 언젠가는 먹을 거잖아요. 결국에는 행동이라고 하는 게 습관으로 이어지려면은 적어도 진짜 몇십 번, 몇백 번은 반복해야 되지 않습니까? 나중에 또 이 이야기도 하겠지만 두 달, 세 달 걸린다고 하죠. 그러면은 한 번은 피하겠지만 배 겁나 고픈데 치킨이 계속 옆에 있는데 안 먹는 거를 3개월 할 수 있냐라는 겁니다. 음? 한 2, 3개월 할 수 있냐라는 거예요. 60일 이상을 할 수 있냐라는 겁니다. 너무 힘들지 않겠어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는 안 돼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얘기는 우리는 결국에 자극에 반응을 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치킨은 어떻게 하면 안 먹어요? 치킨이 없어야죠. 없으면 못 먹잖아요. 이런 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옆에다가 게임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다 만들어 놓고서는 이거를 하지 말라고, 자극을 계속 뿜어내고 있으면서 하지 말라고, 너 60일 이상 참으라고, 내가 60번 이상을 게임을 하라고 권유해도 단호하게 거절하라고 얘기하는 거는 너무 가혹한 겁니다. 인간의 의지력은 그렇게 세지 않습니다. 우리도 뭐 이렇게 뭐 뇌의 지배를 받는 그런 어떤 유기체인데 그렇게 의지력이 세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첫 시간입니다. 환경을 바꿔주세요. 그러니까 정리정돈하고 청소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스터디 카페 가고 카페 가면 공부가 잘 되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는 빈 책상에서 공부할 것만 딱 꺼내놓고 금상첨화인 것은 휴대폰까지 꺼버렸어. 저기 멀리 놔뒀어. 그럼 공부가 잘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평소보다는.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이 반복이 된다면은 여러분들은 더 잘할 수 있겠죠. 자, 오늘은 첫 시간입니다. 첫 시간 벌써 또 오래 얘기했잖아요. 이 긴 얘기도 좀 도움이 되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신다면요. 제가 요렇게 이 아이패드 화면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들 많이 들려드릴 테니까요. 함께 해주시고요. 자, 오늘은요. 뭐 주말도 이용하셔도 좋죠. 저 공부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봅시다. 결국에 거기서 시작이 되거든요. 궁극적으로 공부 습관 만들어주면 끝난 거 아니에요? 우리 부모의 입장이라면은 독서할 수 있는 습관, 공부할 수 있는 습관 만들어주면은 이 아이가 어디를 가서도 어디에서도 잘할 것이고, 학생이라면은 여러분이 공부를 못했던 거는요, 습관이 없기 때문입니다. 일단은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다른 원인으로 돌려버리면은 그거는 내가 어찌할 수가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유전자 탓이다 이래버리면은 근데 어찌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럼 난 여기서 끝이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 엄마 아빠가 뭐 돈을 많이 못 벌어서 비싼 학원을 못 가서 내가 공부를 못하는 거라고 그렇게 내가 단정 지어버리면 그럼 거기서 끝이라고요. 우리는 할 수 있는 것을 해야 되고요. 습관을 먼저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 첫 단계로 환경을 한번 바꿔보자고요. 자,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